우리의 미래도 어쩌면 해피엔딩이 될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 주셨어요.
사실 근래에 들어서 더 직접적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. 지금 AI가 굉장한 화두잖아요, 모두에게.
네.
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속도로 너무나 빨리 발전을 해버려서 결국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편안한 기술들을 만들면서 사실은 더 서로가 고립되기 쉬운 여건들을, 환경들을 만드는 걸지도 모르겠거든요. 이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흔히들 떠올릴 수 있는 안 좋은 결말로 닿지 않으려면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더 직접적인 얼굴을 맞대고 그리고 서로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고 이런 일들을 더 많이 할수록 우리가 불안해하는 미래를 조금이나마 지연시킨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 미래에 닿지 않아도 되는 기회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 그래서 열심히 저도 그렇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.